선생님, 어떻게 됐습니까?
급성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예?
이미 손쓰기에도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보, 아이고, 여보.
엄마, 정신 차리라.
아이고. 이년이 너희 아버지를 죽였다. 어? 그러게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지. 저 사람 살려내. 저 사람 살려내. 살려내라고. 아유, 살려내.
엄마.
공부는 다 했어?
어? 엄마 뭐 해?
어, 오늘 할머니 생신이잖아. 가서 축하해드려야지.
엄마는 할머니한테 그렇게 당하고 또 간다고? 난 안 가.
그런 말이 어디 있어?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얼마나 적적하시겠어? 우리가 가서 축하해드려야지. 너도 이따 학원 마치고 바로 와.
그냥 아빠랑 둘이 가서 먹고 오면 안 돼? 무슨 좋은 소리 들으려고 방까지 있어.
너 안 오면 이번 달 용돈 없을 줄 알아? 그러니까 잔말 말고 와. 알았지? 그리고 할머니 선물도 사와야 된다. 들어가 계세요, 어머니.
싫다.
그럼 이거 간이 맞는지 좀 봐주세요.
너 여기다가 뭐 탄 거 아니지?
예? 맛이 이상해요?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며느리가 시어머니 죽이려고 밥에다가 치약 타더라. 너도 안 그러는 법 없잖아.
그래서 계속 지켜보신 거였어요. 도대체 왜 그러세요? 제가 왜 어머니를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머니한테 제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며느리예요?
난 너를 며느리로 생각한 적이 없다. 애비 가지고 들어왔으면은 사내애는 하나 낳아야지. 딸 하나 덜렁 놓고서는 너가 뭐 했다고 이 집 며느리래?
어머니, 제가 이 말씀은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이가 저 몰래 수술했대요. 그래서 못 낳아요. 어머님이 절 예뻐만 해주신다면 10명, 아니 100명도 낳고 싶다고요. 아이고.
너가 오죽 못났으면은 남편이 그런 수술을 해?
또 제 잘못이에요. 뭐든 제 잘못이죠, 어머니는.
얘가 사람 잡아먹을 기색이구나. 너 이래가지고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게 했잖아. 내가 간호 좀 해라고 그러니까 간호하기 싫어가지고 너 친정으로 내빼고 그랬잖아.
네, 그래요. 다 제 탓이죠.
응? 그래. 너 인제서야 이실직고 하는구나. 그래. 내가 오늘 한참 풀어보자.
어머니 왜 이러세요? 제발 진정하세요.
너 때문에 모든 게 일어난 거야. 멀쩡한 그 양반도 죽고 너만 죽으면 돼. 죽어.
어머니, 이러지 마세요. 네? 아, 제발.
죽어.
어머니, 이러지 마세요.
다녀왔습니다. 어? 엄마! 엄마! 당신이 이랬나? 당신 미쳤나?
아니, 그게 어떻게 됐냐 하면.
야, 네가 똑바로 했으면 우리 엄마가 그러겠나? 어? 이게 다 네 때문이라고 알겠나?
그래, 나 미쳤어. 그러는 당신은 뭐야? 당신이 대체 누구 남편이야? 나 사랑해서 결혼했다며. 나 행복하게 해줄 거라며.
여자는 또 만나면 되지만 엄마는 하나 아이가. 아버지도 안 계신데 내라도 옆에 있어야지.
당신한텐 난 그냥 밥이나 차려주는 식모였구나. 지난 15년을 바보같이.
엄마, 엄마! 뭐하노 119 안 부르고.
당신 그 좋아하는 엄마랑 같이 가. 같이 가라고!